자, 이제 여기는 육 층. 육 층도 칠 층하고 똑같은 동일한 구조인데 육 층은 이 중앙 쪽에 에스컬레이터가 있다는 사실입니다. 육 층까지만 에스컬레이터가 있어요. 이렇게 올라오는 게. 마찬가지로 여기가 이제 육 층이 내가 분양받은 호실이고요. 육일이삼, 육일이사. 이쪽이 이제 여기도 육 층 허허 공간입니다. 이런 식으로. 가벽이 언제 만들어질까요? 한 바퀴 쪽 돌아보시고, 여기 안쪽도 뭘 잘 만들면 아주 좋은 곳인데 이게 참. 저기가 사 층인 것 같으네요. 자, 이제 오 층으로 내려가 보겠습니다.